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BS 뉴스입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가 사순절을 맞아 고난받는 현장을 찾아가 금식 기도회를 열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택 쌍용차 희망텐트를 찾아가서 해고 노동자들과 함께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고석표 기자입니다.
주여, 해고로 죽음에 내몰린 21명의 희생자들과 그 유족을 위로하여 주시고 해고 노동자들이 전원 복직하게 하여 주소서.
한국기독교장로회가 신자유주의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들과 함께 사순절 3주차 금식 기도회를 드렸습니다. 21명의 해고 노동자들의 죽음과 그 유가족들의 슬픔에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백성들이 신음합니다. 탄식합니다. 절망합니다. 주여, 이 땅을 고쳐주시고 이 땅에 새 생명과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들을 위한 사순절 3주차 기도회에는 성남 주민교회 이해학 목사가 첫 금식 기도 순서자로 나섰습니다.
희망을 기대하며 우리가 기도하고자 합니다. 이분들의 아픔에, 투쟁에 옆에 잠깐 서 있어 보는 겁니다.
기도회에는 쌍용자동차 노동자들도 참석해 우리 사회가 해고 노동자들의 고통과 슬픔을 헤아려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해고의 문제, 비정규직의 문제, 저희도 사실 정리해고 당해보고 그 상황들에 대해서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도 일상적인 그런 가장으로서 아버지로서 돌아가고 싶습니다.
사순절 금식 기도회를 펼치고 있는 기장총회는 사순절 기간인 다음 달 첫 주까지 제주 강정마을 등 고난의 현장을 순례하며 생명과 평화, 정의 회복을 위해 기도할 계획입니다. CBS 뉴스 고석표입니다.